네, 안녕하십니까. 난세일기 시청자 여러분. 네, 다시 돌아온 난세일기의 김준혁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보는 분을 만난 것 같은데요. 자기소개를 듣고 한번 우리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채널에 오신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난세일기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일주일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코리아 세진이라고 합니다. 본명은 김세진입니다. 저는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첫 번째 책은 육군사관학교 풀스토리를 담은 나를 외치다 라는 책이 있고, 네, 이렇게 생긴 나를 외치다 라는 책입니다.
좀 보여주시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이토 히로부미와 아베 신조의 조상, 아베 신조의 정신적 뿌리에 대해서 다룬 요시다 쇼인 시대를 반역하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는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육군 대위까지 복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역한 이후에는 핀테크 스타트업에서 고객 소통과 또 조직 문화를 총괄을 했었고, 지금은 고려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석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만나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그 남북 모의회담 때 이분이 이제 북측 차석 대표셨고 제가 남측 수석 대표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만나게 됐는데 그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잘 통하는 부분이 많았고 또 이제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을 한다고 해서 제 채널에 모시게 됐습니다.
되게 재밌게도 북한에서 태어나서 남측 대표단을 맡고, 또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육군사관학교까지 졸업한 사람이 북한 대표단을 맡으면서 지피지기의 거의 끝판왕을 서로 달리지 않았나.
그쵸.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뭐 고등학교를 나오면은 사람들이 이제 대학교를 갔다가 군대를 가는 게 보통의 어떤 그 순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세진님은 그럼 어떻게 육군사관학교를 지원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아버지께서 군인이셨습니다. 그래서 34년 정도 군 생활을 하시고 이제 전역을 하셨었는데, 태어나서부터 본 것이 전투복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중고등학교 생활을 거치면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원래는 한의사, 의사가 되고 싶어서 그 꿈을 <laughs> 그래서 그런 꿈을 인술을 펼치는 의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었는데, 계속해서 리더십에 대한 갈증이 많아서 우리나라에서 리더십을 어디에서 제일 잘 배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중에 육군사관학교에 가야겠다라는 결심이 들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사관학교에 대한 꿈을 강하게 꾸게 되었습니다.
의사도 잘 어울려요, 되게. 이미지가 좋아가지고. 아, 본인이 생각하는 리더십을 조금 더 압축적으로 설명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원래는 저는 영혼을 지휘하는 리더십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지휘하는 그 정도 수준의 리더십을 가장 높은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생도 생활 또 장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이끌기 힘든 거는 나 자신이 아닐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정의 짓는 최고의 리더십은 나를 지휘하는 리더십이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 스스로 절제하고 본인 스스로 또 컨트롤하는 그런 리더십이 먼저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그렇게 할 때 이제 남을 이끌 수 있는 뭐 역량이나 또 지혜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뭔가 의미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처음에 육사 나왔다고 했을 때 육사 출신을 저는 처음 봤거든요.
음, 저도 그 준혁군을 <laughs> 봤을 때 북한 이탈주민 친구들 몇 명 만나 뵀었긴 했는데 김일성 종합대학을 나온 친구 또 또래 청년을 만났다는 게 너무나 신기했었습니다.
되게 신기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둘이 너무 다른 환경에서 성장을 했는데 이렇게 같은 곳에서 만나게 된 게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 아닐까 좀 운명적인 만남을 저는 사실 직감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아버님께서 36년이라고 하셨나요? 36년 동안 그 군이라는 조직에 정말 군이라는 조직이 여러 가지 제한되는 것도 많고 또 충성을 무조건 해야 되고 충성심을 강요받고 그런 조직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조직에서 36년 동안 묵묵히 국가를 위해 헌신했다라는 점 같이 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도 할아버지가 그런 분이셨거든요.
아,
예전에 북한 노동당에 30몇 년 동안 충성을 하신 분이셨고 군 출신은 아니지만 군인들을 키워내는 일을 하셨어요.
네. 음, 음, 음.
그 만경대 혁명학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네, 만경대 혁명학원 들어봤습니다.
네, 만년의 혁명학원에서 나중에는 후학들을 키워내는 일을 하셔가지고 다 이제 북한 군의 요직, 당의 요직들을 키워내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세진님 처음 만났을 때 들었던 얘기가 아, 뭔가 굉장히 잘 정돈된 어떤 가정 환경 속에서 자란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음, 어, 음,
뭔가 체계적이고 절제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저도 약간 그런 과정 환경 속에서 할아버지가 늘 그런 절제된 생활을 해라 이런 식으로 교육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
아, 저도 매우 공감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북한에서 또 노동당 간부들의 또 가족들의 생활, 또 성장 환경이 사실 어떤지는 전혀 알 수가 없어서 준혁 군에게 참 궁금한 게 많기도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대화를 많이 이어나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육사 들어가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사실은.
입시 제도가 총 3차로 나눠져 있어서 네, 그래서 그걸 준비하는 과정이 쉽진 않았었지만 어떻게 감사하게도 좀 통과를
네네. 아, 육사를 졸업하고 이제 군대를 그러면은 장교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소위로 임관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소위로 임관해서 대위까지 복무를 했습니다.
아, 그럼 소위, 중위, 대위 이렇게 하는 거죠.
5년 동안. 네네.
캡틴 코리아네요. 차라리 그 캡틴 코리아라고 짓지 그랬어요. <laughs> 유튜브 제목을. 네. 언제부터 육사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떤 과정이 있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이제 육사는 1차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해 공군 간호사관학교 생도들이 다 같이 보는 시험이 하나 있고 7월 달에 거기에서 합격한 학생들을 이제 2차 시험을 봅니다.
음.
그 2차 시험은 이제 체력, 뭐 면접, 논술, 또 심리검사, 또 신체검사 이런 것들이 있어서 1박 2일 동안 각 사관학교에 가서 이제 시험을 치르게 돼요. 거기에서 합격한 학생들을 이제 수능이라는 그 수능 시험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최근에는 이제 수시 제도가 조금 생겨서 학교에서 추천하는 인재들, 군 적성, 군인의 특성이 아주 강한 친구들은 2차 시험에서 바로 이렇게 최종 합격까지 하는 제도도 있긴 한데 대다수는 이제 수능까지 치러야 된다.
아, 수능은 다 똑같은 거예요? 네. 아, 세 번의 시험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네네.
이제 제가 들어갔던 김일성 종합대학도 세 번의 과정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저희는 어떻게 준비를 하냐면은 6학년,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3학년 과정이죠.
음,
우린 6학년이라고 하는데 그 6학년 들어가자마자 1년 동안 김대 갈 준비를 해요.
음, 아,
그래서 매주 시험을 보고 학교에서 그래서 이제 그 전교생을 다 시험 보잖아요.
음,
그러면 매주 순위가 나와요. 그러면 1위부터 10위까지 계속 그 10위권 안에 드는 학생들 통계를 내가지고 가장 많이 1위부터 10위 같은 학생들이 연말에는 어느 정도 통계가 잡힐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한테 김일성종합대학 입학 시험을 볼 자격을 줍니다.
아,
먼저. 입학한 게 아니에요.
네네네. 자격을 준다.
네, 입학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죠. 큰 체육관이 시험장인데 지금도 생각납니다.
음,
그때는 다 모든 학부 그 지망생들이 다 보는 거죠.
네네.
그리고 또 2차, 마지막 3차로 전공별로 시험을 또 따로 봅니다.
아,
그래서 1년 동안 그렇게 학교에서 고생하면서 시험 보고 본 고시를 보고 또 이제 그 과목별, 예, 그 과 시험을 보고 세 가지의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 합격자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소수의 소수만 뽑는 그런 시스템이었거든요.
고사를 또 보고, 각과 시험을 보고. 음, 어,
스토리가 굉장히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결은 다르지만 예, 비슷한 것 같아서 아, 참 이형 재밌네라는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죠. 완전히 다른데 비슷한 구석에 <laughs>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김대에서는 따로 뭐 정신교육이나 혹은 뭐 한국 사회에 대한 혹은 미국에 대한 뭐 사상적인 교육이나 이런 게 혹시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그쵸. 한국 사회에 대한 교육은 따로 없고요.
아하.
정신교육은 뭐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가장 많이 받는 곳이죠.
어,
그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이 지금 북한의 뭐 내각이나 당이나 여기에 70%를 장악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북한은 원칙이 당일꾼의 70%는 김일성종합대 학생 출신들로 채워야 한다는 게 있기 때문에 북한의 그 정권을 유지하고 계속 이어나가는 그런 논리들을 만들어내야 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아, 음,
다 브레인들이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그들부터 먼저 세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막 고등학교 과정에 배우지 않았던 여러 가지 그 사회주의 이론, 뭐 철학, 주체사상 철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수업을 받았고 북한의 일반 주민들은 잘 모릅니다.
네. 음, 음,
모를 수밖에 없어요. 공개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네네.
근데 저희는 외교관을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미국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적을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기조 아래 미국에 대해서 상당 부분 정말 많이 또 어떻게 보면은 객관적으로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럼 그렇게 배우시면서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바뀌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셨나요?
음, 아우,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김대에 들어가기 전에는 저는 우리가 미국을 이길 줄 알았어요.
아, 어허.
우리는 핵무기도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국방력은 짱이다. 한국은 일단 우습고, <laughs> 야, 육사 출신하면서 이런 말 하는 게 참, 네, 한국은 우습고, 니네는 우리 상대가 안 돼.
<laughs> 괜찮습니다. 아하. 네네네.
그리고 미국, 아, 솔직히 우리가, 미국이 우리를 칠 수 있지만 우리가 미국의 팔다리 정도는 꺾어놓을 수 있지 않아? 뭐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음, 네.
근데 김대 들어가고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미국 역사를 공부하고 뭐 남북전쟁도 공부하고 그 뒤에 1차 대전, 2차 대전 뭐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아, 이게 미국이 내가 알고 있는 미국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네.
겁을 먹게 되고 두려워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북한 외교관들의 심리를 좀 알 것 같은 게 막 회담장 나가면 막 큰 소리 빵빵 치고 막 그러잖아요.
음,
다 무서워요, 미국은. 절대로 미국이 생각하는 그런 핵심 이익이라든가 레드 라인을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들을 그들 모두가 알고 있고 혹시라도 넘잖아요.
레드라인.
그러면 황급히 그걸 철회합니다.
아, 본의가 아니었다.
아, 그건 우리의 본의가 아니었어 이러면서. 근데 저는 그들의 심리를 알 것 같아요. 제가 그들의 후배잖아요.
네네네. 그쵸.
학교에서 배운 게 미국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인데 보면 볼수록 미국은 어우, 만만치 않은 정도가 아니죠.
음, 음.
그래서 저는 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미국에 대해서.
그러면 김대에서는 실제로 한국 사회에 대해서는 크게 뭐 미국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아, 네. 저는 김대 다니면서 한국에 대해서 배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신 이런 건 있었어요.
어,
김대 들어가니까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이제 어느 정도 커넥션이 있는 다 부모들도 다 한 자리씩 하고 공부도 되게 잘하는 학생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뭐 돌려 읽는 뭐 그런 건 있었어요.
아,
간부들이 그걸 읽는단 말이에요. 근데 간부들만 열람을 할 수 있지 가족들은 못 읽지만 또 몇 명은 또 집에 가져가서 보여주고 이러잖아요.
음, 아,
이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또 그 학생들이 그걸 학교에 가지고 오고 우리끼리 돌려 읽으면서 저는 대기업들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의 인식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한국에 왔죠, 저는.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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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제가 이렇게 여쭤본 이유는 한국에서는 특히 육군사관학교나 또 군을 거쳐간 청년들은 북한은 우리가 꼭 넘어서야 될 뭐 주적 혹은 군사력으로 넘어서야 극복해야 될 대상 이런 식으로 어릴 때부터 교육을 많이 받았었는데 의외로 북한에서는 한국을 그렇게 많이 안 배우고 있다 혹은 많이 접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이 사실 조금 놀랍긴 합니다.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뭐 부가적인 설명을 드린다면은 예전에는 가르쳤어요.
음. 아,
한국이 북한보다 못 살 때.
못 살 때.
그때는 이제 뭐 한국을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 뭐 남녘의 동포를 우리가 구원해줘야 한다.
아,
주체 사상으로 그들을 무장시켜서 뭐 한국을 해방해야 된다. 미국의 식민지에서 이런 식의 교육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 아,
또 그런 일들이 또 한국에도 많이 있었잖아요. 당시 운동권 세력 내에서도 절대로 제가 운동권 모두를 칭하는 건 아니지만 그들의 일부 사람들이 또 주사파가 있었고 NL파도 있었고 PD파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에 대해 가르치다가 2000년대 들어서면서 이제 북한이 더 이상 한국을 따라갈 수도 없는 수준으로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할 때는 오히려 한국에 대해서 가르치는 게 북한으로서는 좀 민망한 거예요.
네네네네. 네, 주체사상파와 또 NL파, PD파, 네. 네네네. 음, 음,
가르쳐봤자 그러면 뭐 객관적으로 가르치게 되면은 한국이 우리보다 잘 사네?
오히려 우월성,
네, 이런 사실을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얘기 안 하고 뭐 이제 그쵸, 네, 원론적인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음, 의도적으로 좀 가리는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
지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지리를 배우긴 합니다. 지리 시간에.
네네네. 한국에서도 북한의 뭐 마식령 산맥, 뭐 차령 산맥, 뭐 이런 거 다 배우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딱 요 정도예요. 딱 요 정도만 딱 배우고, 그리고 딱히 가르치진 않죠, 사실은.
네네. 아,
네. 또 이제 워낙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가 북한 시장에 정말 흔하게 깔렸는데 사람들은 그걸 다 보면서 대충 한국이 어떤 모습인지 알아요.
아,
근데 공식적인 교육기관에서 가르치는 내용에 뭐 한국은 못 사는 나라, 뭐 거지가 많다 이러면은 누가 그걸 믿겠냐고요.
음.
그러니까 정부 관리들도 그걸 아는 거죠. 차라리 그냥 언급하지 않는 게 낫겠다.
아, 육사에서는 북한에 대해서 북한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서 한 학기 동안 생도들이 이렇게 정규 과정에서 배웁니다.
음,
그리고 따로 정신교육 이런 게 뭐 특화되었다기보다는 북한의 무력 도발 역사를 중심으로 군인으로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주로 가르치고 뭐 북한의 주민들은 모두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가르친 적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대신 북한 정권과 북한 주민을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정도의 이제 사고방식을 갖게 했습니다.
음, 음. 저는 그게 굉장히 좋은 접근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북한, 우리가 흔히 이제 용어의 어떤 혼용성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북한 하면은 이게 그쵸?
음, 다
정권인지 주민인지 다 어떻게 보면 다 포함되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북한 정권 혹은 북한 군대 이런 식으로 나눠서 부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주민인지, 네. 그쵸. 네, 저도 완전히 동의합니다.
네.
네. 원래 어릴 때는 북한 하면 완전히 나쁜, 뭐 무서운 이런 존재였는데, 배우다 보니까 이제 그걸 반드시 구분을 하지 않으면 치명적인 오류를 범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음. 1부는 여기까지 하고 2부는 이제 코리아 세진님의 채널에 가셔서 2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부에서 저희가 좀 다룰 내용은 천안함 사건 이후 또 그 뒤에 연이어서 터졌던 연평도 사건이라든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나눠볼 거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다른 환경에서 서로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있게 된 끝까지 과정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서로 같은 대한민국 국민의 입장에서 학문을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를 좀 더 보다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2부 영상도 정말 재밌을 예정이니 여러분 꼭 코리아 세진님의 채널에 가셔서 2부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2부 코리아세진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난세일기의 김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함 사건이 3월 26일 날에 일어났는데 한국 학생들이랑 조금 친해지는 타이밍이었어요. 서로 좀 어울려서 좀 잘 지내볼까? 그러던 찰나에 갑자기 3월 26일 날 이제 한국 학생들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제가 물어봤죠. 왜 그러냐?